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여 사천오백오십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수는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타났는데요. 현대차 그룹주와 로봇주, 자율주행 테마주는 엄청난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대차가 현재 십오 점 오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거래대금이 지금 약 사조 원 터지고 있습니다. 현대오토에버 이십칠 퍼센트 상승에 거래대금 일조 육천억 원, 상장 이후 최대 거래대금입니다. 현대차 그룹주가 급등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 씨이에스 이공이육 현장에서 정의선 현대자동차 그룹 회장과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비공개 회동을 가졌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현대차 그룹이 차세대 휴머노이드 아틀라스를 비롯한 로봇 군단을 전격 공개하고 실질적인 산업 현장 활용 방안을 제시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젠슨황 회동과 아틀라스 공개로 에이아이, 로봇, 제조 자동화 스토리가 부각되고 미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단순 이벤트가 아닌 valuation 프레임이 바뀌는 스토리가 부각되는 거죠. 사실 현대차가 지난 시월 말에 젠슨황 이벤트로 같은 이슈로 급등을 했던 거고요. 지난 십이월 초에도 비슷한 이슈로 급등을 한 거죠. 오늘 다시 또 한 번 부각이 됐습니다. 단순 자동차 제조업에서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등이 부각되면서 valuation 프레임이 바뀌고 있는 거죠. 차트상으로는 월봉 차트를 보면 과거의 사상 최고가 저항인데요. 저항을 돌파할 듯 실패하고 돌파할 듯 실패했죠. 지난 십일월에도 부딪히고 음봉이 나왔었는데요. 십이월에 다시 한번 돌파하려다 윗꼬리를 달면서 실패했는데 이번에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다시 매물이 출회되면서 빠졌는데 저점 매수 유입되면서 들어올리고 다시 십일월, 십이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동차가 좀 더 팔리는 수준이 아니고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등으로 구조적 변화가 나타나면서 주가에도 새로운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를 볼 때는 항상 거래대금을 같이 봐야 하는데요. 지난 시월 말에 상승했을 때 거래대금이고요. 어제 오늘 상승했을 때 거래대금입니다. 두 배 가까운 거래가 터졌습니다. 어제 긴 윗꼬리를 만들었는데요.
전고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려다 실패했는데 보통 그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긴 윗꼬리를 만들면 돌파 실패로 판정이 되면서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바로 거래대금이 두 배 이상 터지면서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어제의 긴 윗꼬리 매물을 흡수하고 돌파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현대차의 습성이 장대양봉 급등하고 그 이후에 올라간 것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또 십이월에도 단기 급등을 하고 올라간 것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이번에도 급등에 대한 조정을 거치고 갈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 깊게 길게 나올지 깊게 나올지 짧게 나오고 다시 상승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지난 시월부터 만들어진 구조적 변화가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 외국인 사천억 매수, 기관 팔백억 매수가 유입되었는데 주가와 주가를 움직이는 스마트머니가 증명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조정이 깊고 길게 나올지 얕게 나올지 알 수 없지만 흐름을 추적하면서 매수 기회를 계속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단타 매매를 하고 일부 보유하고 있는데요. 매매일지를 보면요. 어제 아침에 급등했다가 외봉 역브이자로 급락을 하고 열한 시 이후에 하루 종일 횡보하면서 끝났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살짝 들어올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보시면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 박스 중심 위, 특히 여기 박스 중심 위에서 움직이다 끝났고 오늘 아침 프리장에서 매수세가 팍 들어왔죠. 외봉으로 내려왔다는 게 중요하고요. 현대차 같은 대형주가 강하게 상승을 하고 외봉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박스로 움직이다가 특히 박스 중심 위에서 움직이다가 돌파하면 박스 돌파, 수렴 정배열 초기 돌파가 되는데요. 그러면 최소한 이 하락에 대한 절반 또는 삼분의 이 반등이 나옵니다. 어, 흔히 말하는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런 되돌림 반등이라도 나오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수정초 돌파, 수렴 정배열 초기 돌파, 박스 돌파에서 분할 매수를 했고 전일 고점 저항 영역에서 분할 청산을 했죠. 그런데 전일 고가이자 이 사상 최고가 삼십삼만 원짜리에서 매물이 출회되면서 눌리다가 강하게 들어올리고 눌리다가 강하게 들어올리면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타 매수를 해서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를 하고 또 강한 상승 이후에 약하게 눌리다가 다시 또 돌파를 했죠. 그래서 또 돌파 매수, 또 저지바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해서 이후 상승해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서 고점에서 하락이 꽤 나왔는데요. 또 외봉으로 조정이 나왔고 주도주는 외봉으로 조정을 받으면 다시 한번 어느 순간이든 들어올릴 수가 있는데 떨어지고 있는 중에 절대 매수하면 안 되고요. 어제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매수하면 안 되고요. 떨어지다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상승 횡보, 상승의 흐름이 나올 때, 그럴 때 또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저녁장이나 내일 아침 상승이 나오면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타 청산을 할 수 있고요. 이후에 또 이쁜 조정이 나오고 이런 수렴 정배열, 초기 돌파 같은 게 나오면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상승률로는 현대오토에버가 오늘 일 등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거래대금도 일조 칠천억 가까이 터졌고 어제 기니꼬리 음봉으로 안 좋게 끝났는데 그걸 다 잡아먹는 장대 양봉입니다. 엄청난 힘이 들어온 거죠. 현대오토에버도 현대차와 같은 이슈로 급등을 한 것인데요. 현대오토에버는 현대차 그룹 내의 로봇, 스마트 팩토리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어서 에이아이 로봇 전략의 강화 시 실질적 매출로 연결이 가능한 계열사라는 점이 부각됐습니다. 현대차는 시총이 칠십이조로 다소 무거운데 현대오토에버는 시총 십조 원 수준으로 좀 더 가볍기 때문에 세게 올라간 부분도 있는 거고요. 월봉 차트를 보면요. 현대오토에버는 지난 십이월에 이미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죠. 십일월에 이 사상 최고가 전고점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십이월에 돌파를 했습니다. 현대차는 지난 십이월에 돌파하려다가 윗꼬리를 만들면서 돌파 실패하고 일월에 지금 돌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대오토에버가 현대차보다 선도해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봉 차트상 사상 최고가 돌파 이 개월 차인데요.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중간에 조정을 거치면서 최소 삼, 사 개월 이상의 상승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 이후에 이런 조정, 또 급등 이후에 조정, 급등 이후에 조정을 거치면서 갈 수 있다는 부분 생각하면서 매매 기회를 노려야 되겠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수익을 담보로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이상 홀딩해 볼 수도 있겠고요. 저는 오늘 단타로 일단 수익 실현을 전량했는데요. 내일 또 조정이 이쁘게 나오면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물론 내일 조정이 나오고 올랐다가 그 다음 조정이 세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건 미리 알 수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난 십이월 이일에 이십일 퍼센트 급등을 하고 다음날 칠 퍼센트 빠졌는데 그 다음날 다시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좀 더 올라가는 듯 하다가 꽤 큰 조정이 있었죠.
시월 말에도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급등을 했다가 또 단기 하락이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단기 변동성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생각을 하면서 내일이든 모레든 다음 주든 또 좋은 미-, 매수 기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적해 보겠습니다. 오늘 현대오토에버 매매 내역을 보면요. 아침에 매수세가 세게 한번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상승에 대한 눌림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올리고 또 눌림이 나오다가 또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니 박스로 움직이다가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돌파하고 지지받은 것을 보면서 분할 매수하다가 또 분할로 매도를 하다가 다시 돌파하는 모습에 매수를 했고요. 전일 고점이자 사상 최고가 삼십육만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전량 청산을 일단 했습니다. 전일 고가 사상 최고가에서 한 번은 조정을 거치고 가지 않을까 예단을 해버린 거죠. 예단하면 안 되는데 예단을 해서 전량 매도를 했고 다시, 어, 사상 최고가 돌파에, 어, 재매수를 해서 분할로 청산을 했습니다. 청산하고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때 이미 이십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또 매수하는 거는 조금, 어, 무리수라고 봤고요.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데 이 무거운 주식이 상한가를 간다고 한들 내일 시초가가 갭이 많이 뜰까? 좀 고민을 하다가, 어, 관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상한가 바로 아래에서 부딪히면서 조정이 나왔는데요. 이 앞에서 엄청난 힘이 들어왔고 조정을 받을 때는 앞에 상승 대비 거래가 많이 터지지 않았고, 그리고 오늘 일 등 테마 일 등주로 움직였는데 다른 강한 테마가 없었습니다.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장중에는 쉬어가는 모습이 있었죠. 그래서 이 앞에, 어, 전저점 부근 지지받았던 자리에서 조금씩 분할로 매수를 해서, 어, 상승을 기다렸는데 상승해서 거래가 터지지 않고 밋밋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에 분할로 전량 청산을 했습니다. 여기서 거래가 좀 터지면서 올라갔으면 분할 청산을 좀 더 늦게 했다던가 아니면 청산하다가도 재매수를 했을 텐데, 이 앞에 이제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지지 시도가 나오다가 깨졌잖아요. 그런 자리가 또 저항이 될 수 있는데 그런 자리를 돌파하려면 거래가 확실하게 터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거래가 줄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저항 영역에서 분할로 전량 청산했습니다. 현재 애프터 마켓에서 소폭 상승하고 있는데 뭐 움직임이 괜찮으면 종가 매수를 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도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 약 십일 퍼센트를 보유한 주요 주주라는 점이 부각되면서 현대차, 현대오토에버와 함께 어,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 외에도 현대모비스, 기아, 현대위아도 뒤따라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현대차와 현대오토에버가 강하게 움직이면서 자율주행 테마주도 상승세가 강화됐는데요. 정의선 회장과 젠슨황 씨이오가 비공개 회동을 가졌고 자율주행 분야에서 협력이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됐는데 앞으로 또 뉴스가 나올 수 있겠죠. 현대차그룹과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협업 공식 기사화가 되면 또 그때 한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매수세가 끝까지 유지가 됐습니다. 좀 시총이 작고 거래대금이 작은 상보, 디에이치오토에어, 폴라리스 세원이 상한가를 갔고요. 현대오토에버는 자율주행 플러스 로봇 테마주고 슈어소프트테크가 거래대금 사천삼백억 이상 터지면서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의 이 대 주주가 현대자동차이고요. 칠 점 삼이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현대차와 현대오토에버가 움직일 때 슈어소프트테크가 이렇게 한 번씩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계단식으로 우상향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면 이 월봉상 이 양봉의 종가 만 칠백 원, 음봉의 시가 만 칠백칠십 원, 일 차 목표가 그 자리가 되겠죠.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거치면서 갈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덩달아 로봇주도 많이 올랐는데요. 링크솔루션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현대차 계열 보스턴 다이내믹스 물류 로봇의 쓰리디 프린팅 부품 이십오 종에 대한 성능 테스트를 최종 통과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 외에 우림 피티에스가 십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기타 종목으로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 점 삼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이 점 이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맥쿼리가 목표 주가를 사십 퍼센트 상향해서요, 백십이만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메모리 공급 부족 심화로 인해서 향후 이익이 세 배가량 급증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을 내놨습니다. 또한 미국 주식 예탁 증서 에이디알 발행 진정과 지주사 관련 규제 불확실성 완화 가능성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만 지난밤에 마이크론이 십 퍼센트 상승하고 샌디스크가 이십칠 퍼센트 급등한 걸 감안했을 때는 다소 아쉬운 모습이었는데요. 정규장 차트로 보면 오늘 시초가가 많이 뜬 상태에서 음봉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어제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주 급등하고 오늘 아침에 떴다가 눌린 거죠. 많이 올라간 대형주가 미국 시장에서 관련주 상승으로 시초가가 많이 떴을 경우에 양봉인 경우보다 음봉인 경우가 더 많죠. 어제 오일선에서 지지 후 상승이 있었는데요. 또 내일이든 모레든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 움직임 나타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지난 시월 달에 상승할 때 오일선을 깨지 않고 장중에 오일선 테스트하다가 올라가고 오일선 테스트하다 올라가고 오일선에서 또 올라가고 그랬었는데요. 그러다 오일선 한번 깼을 때 십일선까지 급락이 나왔다가 급반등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일선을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 눌림에서 지지 움직임 확인하면서 매수를 노려볼 수 있고, 만약에 오일선 지지가 나오려다가 깨지면 십일선이나 십오일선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확인하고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오늘 아침에 사 퍼센트 상승했다가 장중에 약보합까지 갔었죠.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다시 오후장에 상승하면서 플러스로 전환했는데요. 지금 잠깐 안 보고 유튜브 찍는 사이에 어, 십칠 시 사십오 분 이후에 상승이 나왔네요. 내일 아침에 실적 발표가 있죠. 잠정 실적 발표를 앞두고 미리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죠. 내일 아침 잠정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는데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실적이 좋게 나오면 보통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죠. 특히 삼성전자는 더더욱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추격 매수는 주의해야 되겠고, 뭐 보유자는 상승 추세가 견조하니까 추세 깨지기 전까지 홀딩할 수 있지만 내일 아침에 실적 좋다고 거기서 매수하는 거는 리스크가 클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맥쿼리에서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이십사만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오늘 십사만 원이니까 앞으로 십만 원 더 올라갈 게 남아있다라고 보는 건데요. 맥쿼리와 상관없이 지금 삼성전자 흐름은 매우 강합니다. 구월, 시월에도 매우 강했는데 이쁘게 매물소화 조정을 거치고 다시 돌파하면서 연속 상승이 세게 나오고 있죠. 지난 구월, 시월보다 더 강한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동안 이런 우상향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데 중간에 조정을 거치면서 뭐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조정이 이쁘게 나올 때마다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이 삼성전자 월봉 차트상 이 채널 상단을 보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잠정 실적 발표하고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이쁘게 나온다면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 매일 매매일지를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 매매일지를 보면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슈어소프트테크 이렇게 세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은 주도 테마가 확실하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 안에서만 매매를 한 것인데요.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기 위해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에 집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거래대금이 빵빵한 주식으로 매매하는 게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제가 오늘 아카데미에 보낸 코멘트를 보면 아홉 시 십오 분 기준 주도 테마 주도주 흐름, 프리장과 정규장 극초반 급등했던 반도체주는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고 현대차와 현대오토에버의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고 돼 있죠. 그리고 아홉 시 이십오 분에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등 로봇주 쪽에 주도 테마가 형성되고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 현재 일 등 테마는 로봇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아홉 시 이십구 분에도 마찬가지로 로봇이 주도 테마로 일 등 테마로 올라가 있고요. 아홉 시 삼십일 분에 일 등 테마 현재 로봇이다. 현대차와 현대오토에버 등 로봇 테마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돼 있고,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요. 아홉 시 삼십삼 분에 현대차가 전일 고점 경신 후 이탈하면서 조정 중이다. 전일에는 아침에 급등했다가 강하게 밀렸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그것보다 완만한 조정을 거치고 있고, 현대차가 매물 소화 신고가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밀리는지 추적을 해야 된다. 현대차가 흐름을 유지한다면 현대오토에버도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커지고 로봇주가 일 등 주도 테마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현대차와 현대오토에버 흐름을 보면서 현대차와 현대오토에버로 오늘 뭐 나쁘지 않은 괜찮은 수익을 냈던 거죠. 많은 분들이 차트 공부, 호가창 공부를 하는데 그 매매 기법을 후발주에 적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매매 기법이더라도 주도 테마 주도주에 적용하는 것이 확률이 높고요. 후발주는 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열 시 이십삼 분에도 현재 일 등 테마 로봇, 이 등 자율주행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열 시 이십삼 분 이후에도 먹을 게 얼마든지 있습니다. 보시면 열 시 이십삼 분 이후에도 이렇게 큰 상승이 현대오토에버에서 나왔고, 현대차에서도 열 시 반 이후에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주도 테마 주도주를 확인하고 그 안에서 매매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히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저 종목 주도주도 아닌데 자꾸 어, 매매하면 먹다가 토해내고 먹다가 토해내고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타 종목으로 두산에너빌리티를 잠깐 보면요. 지난 월요일에 급등을 하고 화요일 아침에 삼 점 삼 퍼센트 올랐다가 조정이 나왔죠. 어제 정확히 삼 일 이동평균선에서 저점 대비 반등이 꽤 나왔는데 추가 상승을 하지 못하고 오늘도 음봉 조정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앞에 이 저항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박스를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을 했는데 저항에서 부딪히고 저항 매물을 받아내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눌림이 일단 삼 일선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뭐 오일선을 한 번 더 찍고 갈지 또는 십일선까지 찍고 갈지 바로 갈지는 어, 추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반도체와 현대차 그룹주가 엄청나게 강하잖아요. 수급이 그쪽으로 쓸렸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쉬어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일월 오일 월요일 날 올린 영상에서 일봉상 미니박스를 돌파해서 매수를 했고 보유 중이며 다음날 상승 시 저항을 확인하면서 단타로 청산할 수 있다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침에 프리장에서 상승할 때 청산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전저점 부근에서 매수했다가 약손절을 하고 전일 종가 그리고 삼일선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했다가 일단 청산을 했습니다. 어, 왜 청산했냐면 다른 섹터가 굉장히 강할 때는 또 이 종목이 앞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쉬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쉬어갈 때 미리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다른 주도 테마 주도주로 수익을 내고 이 종목이 매물소화 과정을 거치고 다시 움직일 때 매수하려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제 오 분봉을 보면 이 삼일선 자리에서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나왔었는데요. 어제 아침 일월 육일 아침에 매매 전략 후보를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제 많이 오른 데다가 프리장에서 상승하면 머리 저항이 있어서 양음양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열어놔야 된다. 정규장 시가 아래에서 움직이면 장 초반 관망하고 분봉 지지 패턴을 확인하고 접근해야 된다라고 써놨죠. 어제 정규장 시초가가 여기인데요. 정규장 시초가에서 바로 하락이 세게 나왔고 삼일선 자리에서 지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어제 아침 눌림목 지지 확인 매수 후보 삼월선 후보에 제주반도체, 한미반도체, 두산에너빌리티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어제 두산에너빌리티 삼일선 자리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고 한미반도체와 제주반도체도 삼월선 자리에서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왔었죠. 제주반도체는 어제부터 내일까지 삼 일간 단일가 거래인데 어제 아침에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삼일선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을 했고요. 한미반도체도 어제 아침에 하락을 했는데 삼일선 자리에서 저점 대비 십 퍼센트 급등이 있었습니다. 한미반도체 일봉 어제를 보면 장초반 하락이 나왔는데 삼일선 찍고 올라갔는데 시장 주도주로 강하게 움직인 주식이 처음 조정을 받을 때 삼일선 부근에서 그 영역 부근에서 지지 매수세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부근에서 지지 매수를 확인하면서 공략을 해야 하는 거죠.